안녕하세요, 구잘입니다. 일단은 우리 왕초급 때 기억하시면은 어, 격변화, 단수 명사의 격변화를 다 마무리했고 이제는 저급으로 넘어가면서 어, 격변화의 복수형도 공부하고 심지어 이제는 형용사 변화까지 지시되면서 다 격변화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는 공부하겠지만 일단은 오늘은 시간의 변 및 시간의 동사를 공부하겠는데 어, 기억하시면 완초급 때는 우리는 시간의 변을 배웠어요. 그때 그냥 단순히 지금 몇 시일까요? 아, 지금 몇 시 몇 시다. 이런 변들을 많이 공부했는데 오늘은 이제는 내가 몇 시에 뭐 하고 있다. 이런 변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 기억하시면 언제, когда, когда 발음이 오에 아죠, когда 아니면은 во сколько, во сколько 몇 시에 질문할 수 있죠. 예를 들면 когда 언제 뭐뭐 하세요? 아니면 во сколько 몇 시에 뭐뭐 하셨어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하죠. 그럴 때는 이제는 우리 내가 몇 시 몇 시 때 뭐 했다. 이럴 때는 이제는 자세히 공부를 하겠지만 일단은 когда во сколько 질문에 이제 대답하는 방식은 보통 기억하시면 우리 숫자도 다 배웠고 시간도 다 배웠는데 마찬가지로 하나, 한시, в один, в один час 말하는 거 기억하시면 한 시에만 час 쓰는 거 시를 한 시에. 하지만 이제는 이, 둘, 이, 삼, 사 숫자가 들어올 때는 항상 часа였죠. часа. 대신 제가 발음이 지금 이에 더 가깝게 정확하게 말하면 자사 아니고 часа. 살짝 이에 가까운 발음이에요. 여기는 예외적이다 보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두 시에 в два часа, 세 시에 в три часа, 네 시에 четыре часа, четыре часа. 그래서 발음이 четыре. четыре часа. 다음에 이제 오부터 항상 끝까지 часов 썼죠. часов. 발음이 이 여기에 아 대신에 살짝 이 발음이 더 가까운 거예요. часов. 그러면 마찬가지로 다섯 시에 пять часов, 여섯 시에 шесть часов, 일곱 시에 семь часов, 여덟 시에 восемь часов, 아홉 시에 девять часов, 열 시에 десять часов, 열한 시에 одиннадцать часов, 열두 시에 в двенадцать часов. 보시면은 다 전치사 외 오시고 그리고 시간이 오는 거예요. 일단은 전치사 외 정확하게 발음을 제가 지금 할 때 제가 원어민이다 보니까 약간 안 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무조건 하셔야 돼요. В. 그 아직은 원어민이 아니다 보니까 그 정확하게 в пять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평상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빨리 말하다 보니까 우리는 무조건 그 발음을 하는데 그냥 원어민은 아니시다 보니까 안 들릴 때가 있지만 무조건 하셔야 돼요. 우리는 안 하면 약간 이상하게 들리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은 в пять 이렇게 말씀하시는 버릇을 가지시는 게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в 발음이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В пять часов, в шесть часов. 원어민들이 당연히 빨리 말하잖아요. пять, шесть 이렇게 말하는데 생각보다 우리 발음을 해요. 하는데 이게 이제는 아직은 적응되진 않기 때문에 잘 못 들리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우리 다 말아요. 그래서 무조건 처음부터는 버릇으로 조금 이상할 수 있지만 в пять, в шесть 하시는 게 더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는 몇 시 몇 시에 우리는 문장을 만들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질문. Когда вы встречаетесь? Встречаетесь. 언제 만나세요? 언제 만나요? 질문. 그러면 대답은 в семь часов. В семь часов. 일곱 시에. 일곱 시에 만난다라는 뜻이잖아요. 일단은 встречаться 동사 오늘 만나다 라는 뜻이거든. 이거 지속적인 만남이요. 나중에 우리는 만나다 동사를 몇 개를 배우겠지만 встречаться 동사는 뭐냐면 누군가를 만나서 지속적으로 뭘 한다는 거예요. 어, 몇 시 만나세요? 그냥 단순히 만나는 거 아니에요. 만나는 거 아니고 그냥 만나서 어떤 지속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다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встречаться, ся 동사. 기억하시면 우리 ся 동사들 많이 공부했는데 ся 동사는 일단은 지속적인 동사들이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어떤 거 ся 동사를 거의 항상 지속적으로 어떤 과정에 갖고 있는 동사들이기 때문에 일단 встречаться 동사는 만나다, 지속적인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когда вы встречаетесь, 언제 만나라는 건 뜻은 그냥 단순히 만나서 어, 안녕 하고 헤어지는 거 아니고 만나서 그 이후는 시간을 갖는 거잖아요. 뭐 커피 마실 수도 있고 데이트할 수도 있고 영화 가서 영화, 영화 볼 수도 있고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встречаться 동사라는 거는 누군가를 만나서 지속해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뭐 다섯 시간이든 만나서 같이 있을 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기억하시면 встречаться, аться 동사죠. 일단은 뭐가 봐야 돼요? 자 동사들이면 ать 기억하시면은 일식 변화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встречаю 오죠. 항상 я встречаюсь. ся 동사들은 항상 세 мягкий знак ся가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 근데 기억하시면은 항상 я 그리고 вы 할 때만 세 мягкий знак 오고 나머지는 다 ся 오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ать 동사니까 ты встречаешься. Он, она встречается. Мы Вы встречаетесь, они встречаются. 그러니까 일식, 이식만 알면 ся 동사들 변화시키는 게 굉장히 쉬워요. 일단은 기억하시면은 ать 로 ся 동사들도 있고 이식도 ся 동사들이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그냥 규칙적으로 변화를 시키면서 단순히 ся мягкий знак ся 이렇게 붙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편하게 ся 동사들을 다 변화시킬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듯이 주의한 점은 딱 하나요. я랑 вы 할 때만 ся мягкий знак 오고 나머지는 다 ся, ся, ся 붙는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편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변화를 시킬 수 있으세요. 일단 질문해 보시면 во сколько, 우리 아까 배웠던 몇 시에, во сколько вы встречаетесь, встречаетесь, 몇 시에 만나요? Во сколько вы встречаетесь? 그러면 여기는 대답 шесть часов, шесть часов, 여섯 시에 만나요. 마찬가지로 когда вы ужинаете в ресторане с другом 질문. Когда вы ужинаете в ресторане с другом? С другом 적격. 친구와 함께 언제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 여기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Когда вы ужинаете в ресторане с другом? 언제 친구와 함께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해요? 일단은 이제 구성을 우리는 많이 공부했지만 다시로 보시면 의문사 항상 앞에 오고 그 다음에 вы니까 당연히 ужинать 동사 우리 배웠죠? 저녁 식사한다. 그리고 в ресторане 격변화가 전치격 장소 표현. 그리고 친구와 함께 적격이 왔죠. 누구와 함께 하면 무조건 전치사 с. 그리고 남성 명사니까 ом 붙는 거예요. 다시 이제 복습을 시키는 거예요. 일단 когда вы ужинаете в ресторане с другом. 언제 친구와 함께 저녁 식사 하십니까? 레스토랑에서. Мы, 우리가 ужинаем с другом пять часов. 약간 나는 친구와 다섯 시 저녁 식사에 한글로 번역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мы 왔죠. 일단 주의한 점은 러시아 말로는 예를 들면 나랑 친구든 뭐 엄마든 언니든 상관없이 누가 둘이 우리는 저녁 식사 하기로 했는데 표현할 때는 나와 친구란 아니 나와 언니란 하는 것도 맞는 거지만 러시아 말로 보통 우리 친구와 함께 말 많이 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한글로는 우리와 친구 만나면 약간 세 명이 정도 된다는 생각이 들을 수 있지만 러시아 말로 아니에요. 무조건 두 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냥 단순히 예를 들면 나랑 친구 몇 명이랑 만난다고 하면 그럼 여기는 단수 명사 오는 거 아니고 복수가 와야 돼요. друзья 와야죠. 그래야 어 나랑 몇몇 친구들과 함께 저녁 식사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언어에마다 차이인데 러시아 말로는 мы с другом 하는 뜻은 나는 친구와 함께 뜻이에요. 예를 들면 나와 친구 두세 명이 더 만난다 얘기 뜻이면 Мы와 친구들과 여기는 형용사 자체가 복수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단수죠. 그러면은 мы가 온다는 거는 나와 친구와 함께 저녁 식사 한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우리가 더 자세히 공부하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말하는 거는 러시아 말 굉장히 많이 써요, 생각보다. Я с другом 쓰는 것보다 мы с другом, мы с братом, 형과 함께, мы с сестрой, 언니와 함께 이렇게 굉장히 훨씬 더 많이 써요. 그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